자, 두 팀 남았네요. 할 얘기가 많을 수도 있고 할 얘기가 없을 수도 있는 팀, 두 팀입니다. 우리은행 편집장님.
27승 8패 정규리그 2위. 정말 우리은행이 2위를 했다. 7년 만에 1위 자리에서 내려왔고요. 그리고 그래도 챔피언 결정전을 가면은 우리은행의 저력을 보여줄 수 있지 않겠냐라는 기대도 있었지만 플레이오프에서 삼성생명한테 덜미를 잡혔습니다. 결국 통합 6연패에서 전진은 끝났고요. 이제 통합 6연패가 마침과 동시에 우리은행 왕조의 개국공신이자 그리고 박혜진이 리그의 여왕으로 떠오른 뒤에도 그래도 대왕대비만 됐어요. 지금 네. 임영희의 시대도 끝났습니다. 임영희 선수가 이제 은퇴를 했고요. 그 외에 백업 가드로서 항상 기대를 모았던 이서영 선수도 이제 팀을 떠났고요. 정금진 선수도 공식적으로 이제 이번 시즌부터는 엔트리 없습니다. 외국인 선수 모니크 빌링스 대신 르샨다 그레이가 올 시즌 뛰게 됐고요. 국내 선수 새롭게 가세한 자원은 없습니다. 결국 우리은행은 결국 지난 시즌을 뛰었던 멤버에서 임영희 선수가 없는 상황에서 이제 박지현 선수의 성장을 기대하면서 새로운 시즌, 이제는 도전자로서 7년 만에 도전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자, 우리은행이 챌린저다라는 말은 정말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 중요했던 건 지금 BNK 코치로 가 있는 양지희 코치가 은퇴했을 때도 우리은행에게는 위기가 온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왔었어요.
네.
근데 지금 임영희 선수가 은퇴를 하고 코치진으로 합류하면서 또 하나의 이제 위기다라는 말이 있는데, 과연 이제 위성우 감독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헤쳐나가실지는 뭐 시즌을 지내보면 알겠죠? 정진경 우리 전 코치님은 우리은행 시즌 어떻게 전망하세요?
자, 뭐 냉정하게 봐서는 지난 시즌부터 하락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올 시즌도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임영희 선수의 은퇴. 근데 그 공백을 이 나머지 선수들, 특히 어린 선수들이 메꿔줘야 되는데 이 노련미라는 게 뭐 3명이 1인 역할을 한다고 해서 메꿔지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떻게 만들어 나갈 것인가, 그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점일 것 같고요. 임영희 선수가 작년 시즌에 뭐 노쇠했다고는 하나 뭐 득점력에서는 뭐 많이 확률도 떨어지고 득점력도 떨어졌지만 그로 인해 파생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하나은행에 있으면서 우리은행 게임을 준비할 때 어떻게 보면 임영희 선수에 대한 수비 준비를 가장 많이 했거든요. 이쪽에서 일어나는 다른 쪽에 찬스가 워낙 많이 났기 때문에요. 그런 부분을 무시 못한단 말이에요. 임영희 선수가 아무리 슛 확률이 떨어졌어도 2대2 할 때 무조건 슬라이드로만 따라가지 못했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올 시즌에 우리은행 입장에서는 뭐 박지현, 박다정, 또 나윤정 선수가 있죠. 이 선수들이 특히 박지현 선수가 어느 정도의 활약을 해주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임명희 선수가 아, 이제 은퇴도 되겠다라고 말을 한 부분이 박지현 선수였거든요. 박지현 선수를 이제 영입하면서 아, 내가 은퇴도 되겠어요라는 말을 했는데 과연 어떨지 모르겠네요. 우리 김은혜 위원님은 어떻게 보세요? 우리은행.
사실 임영희 선수 1년 더 뛰었어도 됐다라고 <laughs> 생각이 드는데.
<laughs> 전화 찬스 연결합니까?
<laughs> 네. 본인 만약에 박지현 선수가 들어오지 않았다라고 하면 1년 더 뛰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근데 이제 박지현 선수가 들어오면서 약간은 좀 자기도 임영희 선수 지금 코치님이지만 임영희 코치님도 좀 체력적으로 붙인 부분들이 시즌 중에는 정말 잡생각이 많이 나거든요. 막 올 시즌 끝나고 그만둬 말아 막 약간 이런 생각들이 많이 나는 시점에서 박지현 선수까지 들어오고 그래도 나름대로 좀 잘해주다 보니까 조금 마음을 빠르게 좀 결정을 했던 것 같아요. 플레이오프를 치르면서 이미 은퇴 기사가 나왔고 또 그랬던 부분이 또 우리은행은 어쨌든 이 박지현이라는 좋은 선수를 뽑았기 때문에 뭐 이 선수를 최대한 이 선수의 장점을 살려가면서 플레이를 그동안에 했던 플레이와 조금은 다르게 장점을 살려가면서 찾아내는 방법을 생각을 해야 되겠고, 사실 무엇보다도 사실 우리은행은 뭐 다른 팀도 물론 이제 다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결국에는 KB스타즈전 이 경기가 가장 이제 포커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그 높이를 상대하기 위해서 어떤 플레이를 보여줘야 하느냐, 이 스피드, 기존에는 스피드를 보여주면서 임영희 선수와 박혜진 선수의 노련미를 보여줬다면 올 시즌은 그 부분을 어떻게 풀어가느냐가 조금 중요하게 생각이 듭니다.
그쵸. 어떻게 보면 천적이죠.
네.
천적이 됐죠.
그쵸. 우리은행 위성우 감독이 우리은행 감독을 부임하고 나서 상대 전적에서 사실 진 적 없는 시즌들을 보내다가 우승을 차지했던 지지난 시즌에 KB에게 3승 4패를 당하면서 처음으로 역전이 됐었고, 작년에는 초반에 두 번을 이기고 5라운드를 연달아 졌거든요.
맞아요. 맞습니다.
KB전 5연패를 당했고, 이런 부분들이 위성우 감독이 우리은행에 부임을 해서 좀 KB에게 역전을 당하는 모양새가 나온 거고, 사실 근데 그전은 따지고 보면은 우리은행이 통합 6연패를 할 때도 그 최강 전력을 자랑하던 우리은행이 가장 많이 경기를 내줬던 상대는 그나마 역시 KB였거든요. 이런 면에서 어떻게 보면 KB는 좀 우리은행의 대항마로 박지수가 들어온 게 가장 컸지만 좀 차근차근히 이렇게 올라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차근차근이요?
어쨌든 차근차근히 했죠. 올아웃을 하고 양궁을 하고 했어도 3점이 한 경기 15개가 들어가서 우리은행을 잡은 적도 있었고, 근데 워낙 그런 것들이 티가 안 났던 게 정말 우리은행 강점기 아니었습니까? 우리은행이 진짜 모든 걸 다 지배하고 있던 시즌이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 게 눈에 안 띄었던 것 같은데, KB는 어쨌든 박지수가 들어온 다음 뭐 이런 것들을 다 제외하고 나서라도 이제는 정말 도전자가 아니라 챔피언의 입장에서 선 팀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은행 입장에서는 이제 모든 게 뒤집어져서 새롭게 시작하는 입장이 된 거죠.
물론 우리은행이 이게 왕조를 탄생시키기까지 위성우 감독님의 역할을 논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위 감독님이 아마 그만큼의 보관은 있지 않을까요? 이번 시즌을 준비하는?
위성우 감독 지금 일단 관심을 갖는 부분 중에 하나가, 예전에 한 통합 3연패쯤 했을 때 위성우 감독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아, 4연패쯤 했을 때구나. 남자 농구는 이렇게 어느 정도 성적을 낸 다음에 1년 정도 쉬어가면서 리빌딩을 하면서 다시 전력을 끌어오는 게 가능하지만, 여자 농구는 한 번 내려가기 시작하면은 치고 올라오는 게 아니라 한없이 떨어진다. 그래서 그때 신한은행이 통합 우승을 왕조에서 내려온 다음에도 플레이오프를 몇 번 계속 꾸준히 갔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떨어지기 시작하는 건데, 그때 위성우 감독이 했던 얘기가, 그래도 신한은행에 있던 선수들이 농구를 할 줄 아는 선수들이었기 때문에 그 후에 몇 년을 더 버틸 수 있었던 거지.
아, 부자가 망해도 3년 간다라는 식으로
예. 지금 그 왕조를 가고 있던 그 우리은행 멤버를 놓고도 우리 멤버로는 한 번 내려가면은 다시 올라가기 힘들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힘들다.
근데 그 시기가 지금 왔고, 예, 그리고 또 항상 이번 시즌 중에서 얘기했던 게, 본인이 가장 안타까운 점으로 얘기하는 게, 지금 plan B가 문제가 아니라 대표팀으로서 선수들이 많이 나가셨으니까 plan B를 구상해야 되지 않냐는 질문을 들었을 때 plan B가 아니라 plan A도 모르겠다.
맞닥뜨려진 거.
임영희가 있으면은 대표팀에 나가 있든 어떻든 간에 임영희를 데리고 어떻게 한다는 그림을 일단 그리고 시작을 하겠는데, 임영희가 없는 농구는 나도 이 팀에서 해본 적이 없다. 그걸 그린다는 게 너무 힘들다. 그래서 plan B가 문제가 아니라 plan A도 없다. 나는 그냥 이 첫 번째 휴식기, 대표팀 휴식기, 그때 좀 더 맞춰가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는 얘기를 했거든요.
이게 엄살일까요? 진실일까요? 항상 그렇게 말씀해요. 아, 올해는 힘들어. 우리 이제 없어. 항상 이랬는데 임영희가 빠진 거에 대해서 그렇게 중점적으로 얘기하신 거 보면 정말 힘든 것 같네요. 어떻게 컴백시킬까요? 영희야 돌아와. 너가 있어야 된대.
직접 당해봤던 입장, 당해봤던 중에 직접 함께 해봤던 입장에서 엄살일까요?
당해봤어.
되게 위성우 감독은 좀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엄살도 엄살인데 항상 이 걱정이 많은 것 같아요.
아, 걱정 인형?
네, 걱정 인형. 네. 항상 걱정이 많은 것 같아요. 이래서 걱정이고 저래서 걱정이고 그러면서 미리미리 생각하고 대비했던 부분들이 이제 그러면서 경기를 항상 풀어갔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조금 우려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전력 누수가 있기 때문에 우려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만 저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네.
100% 엄살이다.
네, 100%, 네.
근데 사실 또 생각을 해야 될 게 위성우 감독은 그랬거든요. 대표팀 나가 있는 그 1차 휴식기 때 맞춰가겠다고 했는데 그때도 우리은행 선수들은 대표팀 차출될 거거든요. 추측들은. 근데 본인은 일단 지금 비시즌에 차출된 것만큼은 그렇게까지 차출되지는 않지 않겠냐라는 얘기를 하시는데, 근데 다른 분들한테 물어보면은 우리은행에서 기본적으로 3명은 빠질 텐데라는 생각도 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약간 그 온도차도 좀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러면 정진경 전 코치님은 우리은행의 키 플레이어 누가 될까요? 이번 시즌에? 위성우 감독이요? <laughs>
<laughs> 네, 어떻게 보면 <laughs> 그럴 수도 있겠고요.
네.
물론 박지현 선수를 뺄 수 없죠. 말 안 할 수 없죠. 네, 키플레이어라고 하면 가장 걱정스러운 부분이 굉장히 비시즌의 훈련을 중요시하는 위성우 감독인데 신인이고 이제 막 손발을 정말 잘 맞춰야 하는 이번 시즌에 대표팀 차출로 인해서 비시즌 체력 훈련이라던가 그 체육관 훈련들을 많이 하지 못한 부분이 걱정이냐, 위성우 감독의 걱정을 <laughs> 조금 더 올려줄 것 같지만 어느 정도 이 박지현 선수의 활약 여부가 우리은행이 위성우 감독이 엄살일지 아니면 정말로 걱정을 하고 있는 건지가 나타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김은혜 위원님.
네. 조금 전에 얘기해 주신 것처럼 박혜진이 평균을 해준다는 전제하에, <laughs> 저희도 전제하에, 또 저도 박지현 선수라고 보는데요.
아, 깔아놓는다. 예. 네. 네. 네.
박지현 선수가 개인기도 좋고 사실 누가 봐도 탐나는 선수임은 맞지만 정말 위성우 감독은 조직력에 대한 부분은 항상 강조하는 분이고, 또한 사실 박지현 선수가 지난 시즌에 입단했을 때도 조금 부침을 당했던 부분은 또 리바운드나 체력적인 부분, 여러 가지로 위성우 감독 마음에 들지 않는 플레이가 있다라고 말을 했었는데 올 시즌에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보완이 되고, 물론 맞출 시간이 많지는 않았지만 사실 팀플레이적인 부분 또 수비적인 측면에서 박지현 선수를 어떤 포지션으로 어떻게 활용할지 요것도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굉장히 딜레마일 것 같아요. 박지현의 포지션을 확립시켜주는 게
네.
그쵸.
1번을 두기에 또 이 친구의 장점을 살리기에는 그것도 그렇고. <laughs> 네.
그러니까
박지현 같은 경우는 1번부터 5번까지 다 소화가 가능한 선수라고 뭐 소문이 났었고, 제가 작년이구나. 작년에 이제 평양에서 통일농구 갔을 때 <laughs> 박지현이라는 애가 꼬맹이가 왔잖아요. 이문 감독이 넣었어요. 얘가 들어가자마자 더블 그렇지라는 거예요. 슛을. 쟤 뭐지? 제가 편에서 그렇게 놀랬던 적이 있어요. 근데 저는 위성우 감독님이 뭐 잘 하시겠지만 어느 정도는 이 선수가 이제 창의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게 풀어주는 것도 이 선수의 발전 가능성이나 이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이나 봤을 때는 팀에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요만큼 가져보는 거예요. 그건 내 생각이에요.
위성우 감독이 그렇다고 창의적인 플레이를 못하게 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근데 다만 위성우 감독은 기본적으로 할 건 하고 하라는 건데, 근데 제일 고민을 하는 게 이제 사실 그 부분이 들어가요.
그렇죠.
위성우 감독도 지금 대표팀을 가서 지금 박혜진 선수가 좀 부진한 것 때문에 오히려 여론이 좀 그런 부분이 있지만, 아마 선수 출신이 두 분이 볼 때도 박혜진과 박지현을 같이 뛰게 하면서 박혜진을 2번으로 돌리고 박지현한테 과연 리딩을 시킬 수 있을까 온전히. 위성우 감독이 그 부분에서 좀 어려움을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다고 2번을 놓기에 박지현의 외곽 슈팅력이 작년처럼 완전히 딴 팀이 놔버리는 게 아니라 붙을 때 그렇게 힘들 거고, 3, 4번을 보게 한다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장점이 사라져버리게 된다. 그렇다면은 결국 1번, 2번 안에서 승부를 봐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제가 농담처럼 그랬거든요. 아, 그러면은 다른 팀에 갔어야 되네요 라는 얘기를 했는데, 근데 위성우 감독 입장에서도 박지현이 갖고 있는 장점과 가능성, 장래성, 이 재능을 무시하는 게 아니거든요. 분명히 좋은 선수다. 근데 이걸 내가 어떻게 활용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본인도 되게 고민이 많고 많이 힘들어요. 그리고 뭐 김은혜 위원이 특히나 잘 알겠지만 박지현 선수가 열심히 안 하는 건 아니지만 훈련을 하는 거나 이런 모습들 딱 보면은 전형적인 우리은행 선수의 느낌은 아니에요, 분명히.
아하.
임영희 선수부터 해가지고 뭐 지금 박혜진 선수, 그리고 그 밑에 지금 게임을 못 뛰고 있는 어린 선수들 모두 훈련할 때 보면은 옷을 다른 걸 입고 있어도 아, 쟤는 우리은행 선수구나 느낌이 주는 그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박지현 선수는 분명히 그 느낌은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일반적인 팬들은 아, 그게 뭘 얘기하는 건지 좀 의아해하실 분들이 있는데, 근데 아마 여자농구 보신 분들은 아, 뭐구나라고 알 거예요. 심지어 많이 뛰는 게 좀 어렵다는 얘기가 있었던 강영숙 지금 코치나 그리고 양지희 코치, 이런 선수들도 우리은행 훈련할 때 아, 그래도 우리은행 선수구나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박지현 선수 솔직히 그 부분은 조금 다른 부분이 있다. 그래서 이런 게 어떻게 맞춰갈 것이냐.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위성우 감독이나 전주원 코치가 이 선수를 비시즌 내내 데리고 있지 않았다는 거. 만들다가 U19를 갔다 오고, 그리고 또 좀 하다가 대표팀을 갔다 오고, 이런 것 때문에 좀 걱정을 많이 하고 있고, 게다가 뭐 또 이 선수 하나만 보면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쵸. 대표팀.
최은시 선수가 대표팀에 나가 있었지만 부상으로 또 쉰 기간이 길었거든요. 그러니까 위성우 감독 입장에서는 고민할 게 좀 많은 시즌인 거죠.
네. 아. 자, 우리은행 뭐 얘기들 잘 들었는데 좀 걱정스럽긴 하네요. 우리은행이 그 왕자의 자리를 KB에 내주면서 과연 이번 시즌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박지현, 지현아! 정신 차려야 돼.
다들 그러시잖아. 우리은행에 녹아들어야 되나. 네.